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디스크 버전은 게임 애호가에게 꿈의 장비, 매력적인 디자인과 빠른 로딩 속도, 생동감 넘치는 게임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고민 말고 즐겁게 소중한 시간을 보내세요. 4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듀얼센스 번들 패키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의 즐거움을 극대화합니다. 가볍고 쉽게 시작할 수 있어 초보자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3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는 뛰어난 그래픽과 빠른 로딩 속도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최적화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스탠다드 에디션은 훌륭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게임 경험을 한층 높여줍니다. 남편의 취미를 지원하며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공간을 절약하며 4K 그래픽과 빠른 로딩 속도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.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완벽한 선물입니다.